음, 음, 네.
연유튜브님, 아게면 맛이 어떤가요?
칼칼하고 짭조름하고 매워요. 칼칼해요. 음,
호박가 맵다 그랬잖아.
음, 맵다.
그 계란찜 먹으면 괜찮겠다.
<clears throat> 여러분 이거 맵지 먹으면 안 돼요.
두부 먹어, 두부. 두부 먹으면 하나, 두부 하나도 안 매우니까.
내가 매운 거 잘 먹는 거 아시죠? 근데 이거는
이게
근데도 그렇게 매워?
그렇게 되면 돼.
이거 매운 거 잘 먹는 거 아시죠? 이거 맵지 먹으면 안 돼요. 좀 매워요.
어, 저 엄청 맵네.
밥을 먹지 먹으니까.
앞에서는.
왜 이거 샀어 때문에?
결이는 맛있게 먹고 있나요? 결이 오늘따라 잘 먹네. 밥이 반찬이 맛이 마음에 드나 보다.
그래서 빨,
반찬이 멋있다.
빨, 빨간 머리 할머니가 다 해주고 냈다잖아.
아, 반찬이 맛있어? 우와, 하- 할머니가 만든 게 맛있구나. 어우, 잡채를 좋아하네.
여러분, 여러분 제가 저희 할머니가 만든 계란찜이거든요.
음, 네? 코 부르셔야 돼요.
십 년 만에, 십 년 만에 만든 거예요.
처음. 예, 그래.